네, 안녕하세요. 한장빡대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스카니아 P360이고요. 요즘 P360이 참 판매가 좀 안 되는 상황인데 오랜만에 입고가 돼서 이렇게 윙바디를 1200짜리를 얹었고요. 톤 인증으로 11.5톤으로 인증을 받았고요. 대형 면허가 없어갖고 11.5톤으로 윙바디로 인증을 하신 차량입니다. 보이신 대로 라운드 타입으로 깔끔하게 진행이 되었고요. 중간에 유압 실린더, 컨트롤 박스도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하이드로텍 중간에 센터 포스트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었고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판넬도 깔끔하게, 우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대들보에서 날개 끝까지 한 번에 탱하게 잡아갖고 쫙쫙 파놨고요. 네, 뒤쪽에 보시는 대로 이렇게 스텐으로 전체적으로 앞뒤 파놨고 뒤에 스텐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에 이렇게 공구통 저희가 하나 서비스로 하나 들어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흙받이 전체적으로 딱 접어가지고서 흙받이 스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석 쪽에 연료통, 요소수, DPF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스무스하게 문이 잘 열리죠. 그리고 보이시는 대로 이제 지금 앞판에 지금 실내등이 2개, 뒤쪽에 2개, 앞뒤 좌우해서 실내등이 총 4개. 네, 야간 작업이 많으시다고 환하게 비추고 싶다고 해서 4개를 넣어서 정말 환하게 넣어드렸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뭐 바닥은 이제 기본적으로 아연판 4T 링판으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네. 앞판도 마찬가지로 이제 때리면은 많이 찌그러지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앞판도 마찬가지로 아연판 3T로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차량 내부, 오랜만에 스카니아 봤으니까 오랜만에 차량 내부도 한번 싹 한번 보러 올라가 보시죠. 네, 보이신 대로 이렇게 핸드폰, 네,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그런 거치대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보이시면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주 엔진 소리 좋죠. 그리고 이렇게 디지털 LCD 화면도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파킹 브레이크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타코메타 그리고 수납함 널찍하게 진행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170인데 충분히 서도 문제없이 진행이 되고요. 뒤쪽에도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 전체적으로 히터 들어가 있고 편안하게 운전만 하시면 되는 상황이죠. 뭐 궁금한 사항 있거나 스카니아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